아, 이상하다. 보라가 오기로 했는데 왜 안 오지? 시간이 꽤 지났는데 좀 뭔가 이상하잖아. 보라야, 왜 안 오는 거야? 보라야, 빨리 와. 오늘 할 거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이상하다. 나 왜 신세계 안 가지지?
뭐라고? 신세계에 안 가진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야, 진짜 안 가져. 진짜 뭔가 이상해.
어? 왜 그러지? 분명 그 전에 보라 신세계에 왔었잖아.
그러니까 레벨도 올려놨는데 이상하다.
어, 뭐지? 내가 가볼게. 기다려봐. 왜 보라가 못 오는 거야? 어이, 저기요, 해적 아저씨. 왜 보라가 지금 여기를 못 오는 거예요?
뭐야, 콩자? 그것도 몰랐어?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신세계에 올 수 있는 레벨이 바뀌었잖아.
네? 뭐라고요? 신세계에 올 수 있는 레벨이 바뀌었다고요? 예전에는 천오백만 넘으면 올 수 있었잖아요.
아유, 공식 디스코드 방에 가봐. 거기에 가면은 모두 다 설명이 되어 있다고. 사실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많은 플레이어들이 지금 혼동을 하고 있어. 콩자가 빨리 말해줘.
네? 디스코드 방이요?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에 보니까 진짜 나와 있잖아. 신세계로 갈 수 있는 레벨이 천오백에서 이천이백오십으로 늘어났네. 아이, 뭐야? 왜 그런 걸 이제 말해줘? 업데이트할 때 말을 해줬어야지.
뭐야, 나 그럼 진짜 못 가는 거야?
그러게, 이제는 레벨이 천오백이 아니라 이천이백오십부터라고. 그래가지고 퀘스트도 천오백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천이백오십을 찍어야지 신세계로 올 수 있는 퀘스트를 할 수 있다고.
와, 이거 진짜 너무하다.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냐?
그러니까 고작 max 레벨은 백밖에 안 올려줬으면서 신세계에 올 수 있는 레벨 제한은 너무나도 높여놨다고. 우선 잠깐만 기다려봐.
어?
보라야! 보라야, 어딨어?
나 열매 뽑기 언니한테 있어.
어? 보라야, 어떡해? 보라 지금 레벨이 몇이지?
나 천구백구.
어, 이제 또 올라 그러면은 엄청나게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잖아.
진짜 이거 너무 심하다. 갑자기 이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하여튼 또 문제가 발생했어.
왜?
지금 친구들이 열매를 삭제하고 싶은데 열매를 삭제시켜주는 엔피씨가 사라졌대.
뭐라고? 그 아저씨 어디로 간 거지?
그러니까 또 어디로 이동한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빨리 찾아봐야 돼.
어, 진짜 찾으러 가봐야겠다.
한번 기초섬에 있는지 찾아보자.
오케이.
여기에도 와, 많이 바뀌었다 뭐가. 여기 퀘스트를 주는 아저씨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있을까? 진짜 어디로 이렇게 자리 이동을 하는 거야? 그 머리 벗겨지려고 하는 아저씨 말이야.
그니까.
빨리 찾으면 나한테 말 좀 해줘.
오케이.
아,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어, 이 드라고가 있다. 드라고 안녕. 아이, 뭐야. <laughs> 여기 이 층에 한번 가볼까? 열매 이 층에도 없구요. 그 다음에 설마 여기 입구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이 층에도 없다. 아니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이 아저씨?
어딨지?
잠깐 하늘섬에 한번 다시 가보자. 분명히 예전에는 저 하늘섬에 있었잖아.
어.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도대체 어디로 자리를 옮긴 거지?
엄청 좋은 데로 이동한 거 아니야?
으, 이럴 수가. 그러면 안 된다고. 지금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찾고 있는데. 빨리빨리 찾아보자. 여기 없으면은 진짜 큰일이다. 여기 가보고 우리 버블섬하고 마리포드 그 정도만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도 없으면은 아무래도 삭제된 것 같아.
잉? 진짜 그럴 수도 있나?
맞아, 그럴 수 있어. 저기요 아저씨 어디 간 거예요? 진짜 신기하네. 여기 뒤에도 찾아봐야지. 설마 이쪽에 숨어있는 건 아니겠지? 보자 보자. 어, 여기 스네이크맨을 변신시켜주는 앵그리버드는 있고 아무래도 이 층으로 가봐야 되겠어.
어. 어.
이쪽에는 설마. 어, 진짜 그 아저씨가 있던 자리가 텅 비었어.
뭐야, 진짜 어디 갔냐?
원래 여기 있었잖아.
어.
아저씨 어디 간 거예요? 어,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사라진 건가? 아저씨, 아저씨 어디 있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집을 나가면 어떡해요? 여기 장사를 해야죠. 아, 내가 장사할까? 열매를 지어드립니다. 열매를 지어드립니다.
아, 콩자 능력도 없잖아.
아이, 그런가? 그래도 잼 오백 개 받고 지어드리고 싶다고. 잼 오백 개만 가지고 오세요. 제가 어떻게든 지어드릴 테니까 말이죠.
이것은 사기꾼이에요. 속지 마세요.
야! 그나저나 진짜 사라졌잖아. 이럴 수가. 이래서는 앞으로 열매를 어떻게 지우지?
그러니까.
분명 무슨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방법을 나중에 찾아봐야 되겠어.
어.
혹시 모르니까 여기 좀비 아일랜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좀비 아일랜드?
어, 여기 좀비 아일랜드 갔다가 버블섬 갔다가 마리포드까지 한번 가봐야 되겠어. 여기 열매 지어주는 아저씨 혹시 살고 있나요? 지금 집을 나갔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어, 없다. 여기도 역시 아니었어. 저기요. 여기 보니까 아이 뭐야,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 이 친구는 퀘스트를 주는 사람인데 와, 머리가 이분도 많이 벗겨졌잖아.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저기요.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설마 이쪽에 있나? 여긴 블랙마켓이고 우리 사보, 그 다음에 퀘스트, 퀘스트. 제작자가 이런 말을 한 게 있거든.
어.
몇몇 보스들은 지었다고 했는데 그 보스에 열매 아저씨까지 들어가 있는 줄은 몰랐거든.
아, 그래? 아이, 그러니까.
그럼 간다! 열매 아저씨 설마 여기에 숨어있는 거 아니죠?
어, 진짜 없는 것 같아. 이제는 앞으로 열매 지어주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열매 먹을 때 조심해야 되겠어.
진짜 신중해야겠다고?
이제는 무능력자가 모두 사라졌다고.
정말.
처음부터 키울 때 열매 먹지 않는 이상은 무능력자가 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열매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꼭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